인간의 집념은 정말 대단합니다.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이제는 머리카락 한 올 한 올을 심어보자는 데까지 갔습니다. 이것이 모발 이식 수술입니다. 그런데 모발 이식 수술은 역사가 오래되었습니다. 처음 이 방법을 생각하고 실천한 분은 오스만 제국의 피부과 의사 호다라 박사십니다. 독일로 유학가서 현대의학을 배웠고 이스탄불로 돌아와서 터키 피부과 및 성병학회를 설립했습니다. 머리카락이 끊어지는 병인 결절성 트리코로렉시스 유형을 발견해서 학계에 보고하는 등 훌륭한 의사셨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당대 핵인싸가 된 사건은 모발 이식에 관한 최초의 논문을 발표했기 때문입니다. 당시 중동 지역에는 하부스가 유행했는데 끔찍한 피부병이었습니다. 이러한 흉터를 남기고 탈모가 되었습니다. 호다라 박사는 이 흉터를 치료하기 위해 아직 멀쩡한 부위의 두피를 떼어내서 탈모 흉터를 남긴 곳에 이식 수술을 했습니다. 천팔백구십칠 년 삼월 이십육일 이스탄불에서 열린 제국의학회에 발표했죠. 나중에 호다라 박사는 이식된 모발을 현미경으로 검사했고 모근이 정상적으로 두피에 안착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엄청난 발견을 한 것입니다. 모발이 나무처럼 심으면 자랄 수 있다니 정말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었던 거죠. 언론은 더 난리가 났습니다. 엄청나게 관심을 보이며 호다라 박사의 연구를 응원했습니다. 그러나 학계는 달랐습니다. 천구백십사 년 삼월 비엔나에서 열린 독일 피부과 학회 제십일 차 회의에서는 호다라 박사의 모발 이식 주장은 환상이라고 비난했습니다. 이후에도 머리카락이 나무냐 그런 건 불가능하다고 여러 차례 비난을 했습니다. 풍자 만화에도 등장했습니다. 호다라 박사의 모발 이식술은 그렇게 천구백이십육 년 박사의 사망과 함께 서양에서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이 연구를 주목하고 더 깊게 파고든 사람들이 있었으니 바로 일본의 피부과 의사들이었습니다. 사사가와 마사오, 오쿠다 쇼지, 타무라 하지메 이 세 의사는 천구백삼십 년대 들어서면서 모근을 두피에 삽입하여 모발 이식에 성공했습니다. 아마도 제 추측에는 우리나라와 같이 한의학의 전통이 있던 일본에서는 음양오행 일원에 따라 모발을 식물처럼 받아들이는 것이 쉬웠나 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 세 의사의 성과는 태평양 전쟁통에 흐지부지 되고 논문 발표 사실도 이천 년대에 들어와서 알려집니다. 그러다 천구백오십이 년이 되어 노먼 오렌트라이히 선생이 모발 이식을 본격적으로 시술합니다. 이분은 뉴욕 의대를 졸업하고 이백 명이 넘는 환자에게 모발 이식을 시행하면서 유명하게 됩니다. 모발 이식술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Uses a circular
최근에는 로봇을 이용해서 수술을 하기도 하는데 핵심은 똑같습니다.
to cut around each hair follicle. This technique
모낭만 다치지 않게 자신의 두피에서 떼어낸 조직은 부작용 없이 머리가 빠진 곳에서 털을 잡고 자라는 원리입니다.
Hair restoration is a very particular aesthetic procedure.
각종 영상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머리카락이 안착해서 완전히 발모에 성공한 것처럼 보입니다.
Um,
그러나 과연 그럴까요? 여기에는 좀 생각해 볼 부분이 있습니다. 거의 모든 모발 이식 시술을 하는 곳에서는 발모제를 계속 먹으라고 권유합니다. 당뇨 환자가 인슐린을 평생 달고 사는 것처럼 모발 이식술을 받은 사람도 발모제를 먹어야 한다는 겁니다. 현재 에프디에이가 승인한 발모제 중 유명한 것은 프로페시아와 미녹시딜입니다. 안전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이 두 약물은 모두 부작용을 이용하는 약물입니다. 미녹시딜은 화이자에서 만드는데 원래는 고혈압약이었습니다. 비아그라는 심장질환 약으로 개발되었다가 발기 현상을 발견하고 유명한 약이 되었죠. 이처럼 미녹시딜은 고혈압 치료제로 개발되었는데 발모 현상을 확인하고 발모제가 된 것입니다. 열 명 중 한 명은 심전도 이상이 생깁니다. 찝찝한 일이죠. 미녹시딜은 이외에도 원치 않은 곳에서 털이 난다거나 드물게는 백혈구 감소증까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 프로페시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원래 전립선 비대증 치료를 위해 만들어진 약입니다. 이 약물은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 즉 디에이치티를 억제합니다. 디에이치티는 자신감, 기분, 인지 기능에 영향을 끼치는 호르몬입니다. 이것이 억제되면 백 명 중 한두 명은 성욕 감퇴나 발기부전을 겪습니다. 그리고 임산부에게는 매우 치명적으로 작용합니다. 불임이나 기형아를 유발시킵니다. 찝찝하죠. 그리고 이상하지 않습니까? 모발을 심어서 멋지게 머리가 자랐는데 왜 발모제를 계속 먹어야 합니까? 사우디아라비아에는 거대한 국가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이 사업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시작되었는데 우리가 잘 아는 모하메드 빈 살만 왕세자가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사억 오천만 그루의 나무를 심어서 사우디아라비아를 푸르게 만들겠다는 사업입니다. 모발 이식술은 이와 비슷한 사업입니다. 다만 사우디아라비아가 매년 엄청난 돈을 이 사업에 쏟아붓고 있는 것처럼 모발 이식술을 받은 분들은 지속적으로 발모제를 먹는 등 관리를 해줘야 한다는 겁니다. 사우디아라비아의 자연환경이 사막이라는 본질적인 부분이 바뀌지 않는 한 계속 지하수를 끌어올려 메마른 땅을 적셔주는 것과 같습니다. 탈모가 일어나서 모발 이식까지 하신 분들은 일시적으로 나무를 심은 사막과 같은 상태입니다. 사막에 물을 끌어오지 않으면 나무는 금방 죽어버립니다. 이렇듯 메마른 탈모 환경에서 일시적으로 이식된 머리카락에 의해 풍성해져도 탈모 환경이 근본적으로 바뀐 것은 아니니까요. 모발 이식이 지속적으로 힘을 발휘하고 발모제를 먹지 않고도 풍성한 머리가 유지되려면 먼저 발모 환경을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이런 말을 하면 백 년 전 호다라 박사 때처럼 어쩌면 많은 분들이 저를 공격할지도 모르겠네요.
하지만 발모 환경이 수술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은 사실이며 언젠가 보편적인 상식으로 받아들여지리라 봅니다. 탈모인 여러분, 수술을 결심하기 전에 잠시 여유를 갖고 자신의 탈모 환경을 발모 환경이 되도록 발상을 전환해 보십시오. 하다 보면 발모 환경으로 바뀝니다. 탈모는 완치된다. 이혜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